네, 모든 게이머들의 꿈의 리그 모바일 미디어의 선두주자 케이티에프 핌 프리미어리그 이천사 플리그 사 주차 경기 시월 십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앞선 경기 이윤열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에서 이윤열 선수가 가볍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제 또 오늘 두 번째 경기는 김환중 선수와 박용욱 선수의 경기인데, 글쎄요, 제 개인적인 그 견해로 본다면은 김환중 선수, 이제는 어떤 연패의 사슬을 정말로 끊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박용욱 선수가 그 제물이 되어줄지가 의문입니다.
네.
아, 예.
그렇죠. 예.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박용욱 선수의 그 우, 우위가 좀 점쳐집니다. 확실히 그 어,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한번 맞붙어서 박용욱 선수가 압승을 거두었고 실제적인 데이터를 살펴봐도 마찬가지인데 승부는 모르는 거죠.
그렇죠. 예.
이 김환중 선수가 이 경기를 통해서 일 승을 딱 확보하고 난 이후에 뭐 자신감 회복과 동시에 연승을 할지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네.
예.
예, 뭐 예측은 예상은 박용욱 선수의 유리로 하겠습니다만 경기 승패는 역시 뚜껑을 열어봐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불과 삼 일 전이었죠. 저희 엠비씨 스타리그에서 바로 이 박성준, 아, 저기 그, 김환중 선수와 박용욱 선수가 맞붙어서, 에, 박용욱 선수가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런데 바로 삼 일 뒤에 이렇게 또, 에, 리턴 매치가 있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김환중 선수는 그 삼 일 전에 패배했었던 기록을, 예, 좀 자신의 좀 뒤집기에, 네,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됐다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 기록을 살펴보니까 김환중 선수 전체 모든 종족 매치전에서 일 승 구 패, 너무 안 좋은 성적을
예.
아, 너무 안 좋아요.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엠씨게임에서 대프로토스전 영 승 오 패입니다. 네, 예선전 기록까지 합하면은 뭐 이 승 오 패 정도가 되는데, 예, 본선 전적만 살펴보면은 영 승 오 패 너무너무 안 좋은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네.
이런 안 좋은 기록, 기록들을, 예, 배경으로 놓고 자신이 만약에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은, 예, 안 좋은 기록에 마음고생을 한 것, 예, 만큼의 어떤 그 심리적인 보상 이런 것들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김환중 선수 오늘 경기, 아, 누구보다도 열심히 준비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아, 두 선수의 전장을 결정지을, 어, 스타디움으로, 어, 카메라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왼쪽에 김환중 선수가 앉아있고요. 오른쪽에 박용욱 선수가 앉아있습니다. 역시 정수영 감독께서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김환중 선수 차분한 마음으로 제외시킬 맵을 건네줬고요. 박용욱 선수 역시 제출을 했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정수영 감독의 손에 오른쪽에 김환중 선수 것이 들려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스텔자와 레퀴엠. 앞선 그 <laughs> 이윤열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 똑같이 맵을 제외시켰네요. 그렇다면 역시 이번에도 루나와 애리조나가 추첨함에 들어가서 둘 중에 한 곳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과연 루나일 것인지 애리조나일 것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리조나네요.
애리조나입니다.
예.
이번에도 역시 애리조나, 앞선 에, 테란과 저그전에 이어서 플토 대 플토전이 애리조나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네.
두 선수의 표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용욱 선수 뭐 무덤덤하네요.
박용욱 선수, 예, 뭐 프로토스전은 없습니다만은 다른 종족전에서 삼 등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애리조나에서 어, 별 부담감은 갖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를 펼칠 것 같고요.
예.
김환중 선수는 이 애리조나에서 테란을 만나서 한번 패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자, 바로 어, 김환중 선수와 박용욱 선수의 전장으로 결정된 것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김환중 선수는 노스텔지아를 제외시켰고요. 그리고 박용욱 선수는 레퀴엠을 제외시켰습니다. 역시 루나와 애리조나가 들어가서 애리조나가 결정됐습니다. 애리조나에서의 플토 대 플토전 맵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죠.
일단 스타팅 포인트가 어떻게 위치해 있느냐, 예, 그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가로 지역이나 세로 지역일 경우에는 뭐 초반부터 어, 박용욱 선수라면 확실히 소수 병력으로 상대방을 압박하는 그런 플레이를 예측해 볼 수 있겠고, 대각선 지역은 어, two gate 같은 초반 병력 위주의 플레이가 안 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one gate tech tree를 두 선수 모두 선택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기본적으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은 언제나 화력 싸움, 그러니까 zealot, dragoon, reaver 이런 유닛들이 다수 갖춰지는 싸움이 많이 나왔으니까, 예, 이것도 뭐 애리조나라는 맵도 일반적인 지상맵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런 경기 양상과 크게 다르진 않을 것이라고 보고, 약간의 변수가 있다면 선멀티, 예, 셔틀 없이도 선멀티를 가져갈 수 있다는, 예, 그런 점 때문에 선멀티를 활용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과거 이재호 선수가 김성재 선수에게 선멀티 활용하다 패배를 했어요.
예.
예, 그 타이밍도 분명히 선수들이 그 경기를 통해서 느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마당 확보한 이후 순수 지상 물량 싸움, 이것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런 그 화력전을 예측할 수 있겠고요. 섬 확장 기지는 가스를 가져갈 수 있긴 합니다만은 미네랄 양이 앞마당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예, 순간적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확장 기지는 아닙니다. 가스를 가져간다는 것은 그만큼 테크를 확보하겠다는 얘기인데 테크 확보다가, 확보하다가 화력에 그냥 물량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자, 정말 필요합니다. 이 사람은 포기를 모른다.
네.
세상의 중심에서 승리를 외치다. 바로 에, 김환중 선수에게 용기를 불어넣는 치어풀이 되겠습니다.
예.
김환중 선수 포기를 어, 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예.
예.
자, 김환중 선수에게 포커스를 맞춰봤었는데 이제 박용욱 선수에게 포커스를 맞춰보면, 박용욱 선수 아, 이 승 이 패로 지금 사 위 그룹을 <laughs> 박정길, 조용호, 박성준 선수와 함께 형성을 하고 있는데 상금 랭킹까지 포함을 시킨다면 칠 위란 말이에요.
네.
왜냐?
그렇죠.
패승, 패승. 지난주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자, 아, 나의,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오늘 이겨서 연승을 해야 되는 입장이 바로 킹덤, 바로 박용욱 선수의 과제거든요.
그렇습니다. 최초로 연승을 할 수 있는 그 조건이 마련이 되었죠.
<laughs>
지난주 경기 승리했기 때문에 여기서 딱 연승을 하고 나면 또 자신감 붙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최근 오전 전적, 어, 모든 종족전 사 승 일 패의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 있기 때문에, 자, 이 경기가 박용욱 선수에게는 나름대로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박용욱 선수와 똑같은 사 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는 박정길, 조용호, 박성준 선수는 모두 백육십만 원입니다.
네.
박용욱 선수만 육십만 원입니다.
그렇죠. 이, 그렇다면은, 음, 연승을 쌓기 위해서, 예, 오늘 경기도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 그 상대가 자신이 한번 이겨본 김환중 선수라면은 분명히 이번 경기 놓치지 않고 싶어 할 겁니다.
연승을 못했기 때문에. 네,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아마 경기를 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그 김환중 선수, 박용욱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용욱 선수의 지금까지 일정을, 여정을 보면은 에, 모두, 어, 임요환, 조용호, 김정민, 박정석 선수를 상대를 했습니다. 임요환 선수와 조용호 선수에게는 승리를 거뒀었고요. 김정민 선수와 박정석 선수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일정은 서지훈, 한웅렬, 이윤열, 박정길, 박성준.
네.
줄줄이 지금 저 테란이 좀 기다리고 있고 저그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 네, 이 박정석 선수에게 박용욱 선수가 레퀴엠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오늘 맵을 선정을 할 때, 예, 레퀴엠을 제외한 것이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예. 아. 네. 그런가 하면 김환중 선수는, 어, 최연성, 박성준, 임요환, 이윤열 선수를 상대를 했습니다. 모두 패배를 했고요. 앞으로 남은 일정은 조용호, 서지훈, 한웅렬, 박정길, 박, 어, 박정석 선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에, 모두 개인별로, 어, 풀리그이기 때문에 아홉 경기, 인터리그를 제외하고 아홉 경기를 펼쳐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이 다섯 번째 경기를 치르는 날입니다. 바로 바-, 전환점, 반환점이 되는 날인데, 어, 이 반환점에서 승리로 돌아서서 이제 최후의 고지를 향해 가느냐, 아니면 어, 또 패배를 하게 되느냐, 또 상당히 선수들의 심리에 작용을 하지 않을까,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자, 두 선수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김환중 선수와 박용욱 선수. 박용욱 선수 패승, 패승. 아, 그리고 김환중 선수는 패배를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박용욱 선수 최근 그 프로토스전 육 승 사 패 성적, 게다가 뭐 한번 이겼던 상대인 이 김환중 선수와의, 예, 맞상대 전적, 뭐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전부 다 생각을 하면은 전혀 그 프로토스전에서 본선 무대에서 프로토스전 승리가 없는 김환중 선수를 상대로, 예, 분명히 무언가, 아, 굉장한 자신감을, 아, 뭐 지금 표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가슴속에 가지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말씀해 주신 대로 박용욱 선수의 전적에 비해서 김환중 선수의 최근 그 A매치 열 경기를 보면은 참 김환중 선수 요즘 그 상황을 말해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일 승 구 패를 기록하고 있고 대프로토스전 오 패, 연승 오 패.
본선에 진출은 많이 했습니다만 프리미어 리그도 예선을 통과해서 올라왔고 뭐, 어, MBC 게임 스타리그 메이저에도 진출했습니다만 그 본선 경기에서 지금까지 좋은 성적을 못 내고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일 승 일 승이 아쉬운 상황에서 지금 연패에 몰렸고 그 연패 사슬에 묶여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그것을 끊어내기만 한다면 이후에는 모르는 겁니다.
네.
확실히 그 선수들에게 자신감이라는 것은 경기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렇죠.
오늘 이 경기는 사실 박용욱 선수에게로 많이 기웁니다. 박용욱 선수가 자신감도 있을 것이고 최근 전적도 더 좋고 대프로토스전도 확실히 앞서기 때문이죠.
그렇죠. 예. 데이터 상으로도 예. 예.
그러나 어떤 그 승리하고자 하는 의지의 크기에 따라서 경기 결과는 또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네요.
그렇죠. 말씀해주신 어떤 그 통계 수치, 그 숫자에 의한 그 지금 그 예측이나 이런 것은 어, 사실상 말씀해주신 대로 박용욱 선수에게 힘이 실리는 것이 확실합니다.
네.
방송 삼 사 엠에이치 상대 전적을 보면은 얼마 전에 그 김환중 선수와 박용욱 선수가 바로 MBC 게임에서 스타리그에서 맞붙었던 것, 그래서 박용욱 선수가 이겨서 일 대 영이고 총 전적을 따져본다면은 삼 대 일로 박용욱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김환중 선수를 어, 제압을 하고 있는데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서 과연 그 이제 수치 변화가 어떻게 생길지도 기대가 됩니다. 이제 김환중 선수 더 이상 이제 움츠리면 안 될 때가 됐습니다.
네.
어, MBC 게임에서 그 MBC 게임뿐만 아니라 어떤 그, 어, 프리미어리그를 통틀어서 삼 연패 어떤 뭐 하게 되면 상당히 그 앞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에 어렵다라는 그 전망을 많이 전문가들이 이제 아마 저 우리 티비를 지켜보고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도 이 스타리그에 관한 전문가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예측을 해주고 계시는데 반, 반드시 김환중 선수 이겨야 됩니다, 오늘.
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김환중 선수는 사 연패를 달리고 있는데 사실 그런 기준에 맞춰보면 김환중 선수는 이미 좀 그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것이 아, 좀 희망이 좀 어둡다, 뭐 혹은 분위기가 좀 어둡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김환중 선수에게 필요한 것은 다음 라운드 진출이라기보다는 일 승입니다.
네.
예, 일 승을 먼저 거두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조건들을 따져봐야 되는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그렇게 말하자면, 어, 스타트를 해야 됩니다. 어, 말하자면 이 김환중 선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출발을 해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박용욱 선수입니다. 상대가. 그리고 다음 주에는 조용호 선수. 뭐, 어, 프리미어리그가 쟁쟁한 선수들만 모아놓고 있기 때문에 산 넘어 산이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예, 어, 김환중 선수는 일찌감치 조인을 해서 차분하게 지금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프리미어리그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너무나 쟁쟁하기 때문에 산 넘어 산인데 김환중 선수도 그 산 중에 하나라는 거를 자니, 자신, 예, 본인이 생각을 해야겠죠.
그렇지요. 예.
그래서, 예, 혹시라도, 아, 뭐, 굉장히 뭐 의기소침 안 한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겠습니다만은, 예, 일단 김환중 선수 거기에 너무 사로잡히지 말고 자신도 프리미어 리거고 분명히, 예, 이길 수 있는 상대와 맞상대하고 있다는 걸, 예, 분명히 기억을 해줬으면 합니다.
네. 예. 자, 두 선수 모두 오늘 목표가 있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사 주차입니다. 모든 게이머들의 꿈의 리그 모바일 미니의 선두주자 KTF 프리미어리그 이천사 두 번째 경기, 김환중 선수와 박용욱 선수입니다. 김환중! 자, 캐스터 공식 랭킹 이십삼 위입니다.
네. 이 퓨어프리 세상의 중심에서 사, 아, 승리를 외치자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 무대 중심에서 승리를 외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예, 영승 오 패입니다.
예, 김환중 선수. 예, 말씀드린 대로 그 프로토스전 기록 대단히 안 좋습니다.
영 승 영.
하지만 이거는 과거의 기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어떤 기록을 세울 것인지 김환중 선수 씩 웃어봅니다. 자, 박용욱 선수입니다.
케스파 공식 랭킹 사 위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소속.
분위기 좋죠. 예, 케스파 공식 랭킹 사 위만 봐도 알 수 있고, 최근에 개인 리그에서 약간 주춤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만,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사 승 일 패.
좋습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 상대방은 자신이 이겨본 김환중 선수라는 점, 박용욱 선수에게 여러모로 분위기는 좋습니다.
네. 자, 연패 탈출이냐 연승이냐 애리조나에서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아, 이번에는 아, 또 일곱 시와 한 시가 밝아졌네요. 먼저 보이는 곳이 바로 지금 일곱 시 쪽이 어, 김환중 선수입니다. 노란색이고요. 파란색은 에스케이티원의 팀복과 좀 어울리네요. 파란색 프로토스, 바로 한 시에 있는 것이 박용욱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노란색은 일곱 시에 있는 김환중 선수고요.
일단 대각선이죠.
네.
이렇게 되면 어, 초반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견제를 하고 압박을 가하면서 자신은 뭐 할 거 하는, 예, 멀티태스킹 능력이 아주 뛰어난 박용욱 선수의 초반 플레이가 진가를 발휘하기엔 약간은, 예, 최적의 조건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래도 무섭습니다.
네.
probe 하나 들어오는 것부터 무섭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러시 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의외로 좀 빠른 타이밍에 섬 확장기지 쪽을 가져가면서, 예, 리버를 선택할 만한 가능성도 높습니다.
예.
리버로 일단은 공격을 주도하고 그 다음에, 예, 그것으로 시간을 뺏었다면 앞마당 쪽에 다수의 미네랄을 포함한, 예, 멀티를 확보할 그럴 가능성이 높죠.
두 선수 동시에 probe가 출발해서 동시에 열한 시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만나겠죠?
네. 만나게 된다면 서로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박용욱 선수 거가 지나가고요.
예, 서로의 시야에 probe가 들어왔을 때 반응 속도에 따라서도, 아, 박용욱 선수가 좀 더 게임에 집중하고 있네요.
아래, 아, 박용욱 선수는 바로 방향을 전환해서 일곱 시로 내려갑니다.
예,
데빌토스 런!
미니맵을 못 본 거거든요, 지금.
김환중 선수는 그냥, 어, 열한 시로 들러서 이제 한 시 쪽을 향해 가겠지요.
네, 뭐 순서로 따지자면 바로 찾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아까 만났을 때 반응하는 것이 확실히 시간상으로 절약이 되죠.
예.
네.
그런 것도 있고, 예. 음, 아무래도 자신의, 자신이 미니맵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늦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만약에, 예, 나중에 그것을 깨닫게 된다면, 음, 아, 내가 그때 집중을 못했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붉은 점.
자, 지금 매너 pylon을 당할 위치는 사실, 예, 딱히 없습니다.
<laughs> 예.
예, 뭐, 미네랄 두 개 정도 안에 그, probe를 다, 어, 아, 예, 이건 매너 파일, 매너 pylon이 안, 어, 예!
오, 예. 그래도 또, 갇혔습니다.
그러나 나왔죠.
Probe 갇혔,
예, 나왔어요, 나왔어요, 예.
예, 나왔어요.
아, 나오네요, 나오네요, 예.
네.
아, 예.
일단 초반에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견제는 박용욱 선수는 제공을 하는 편입니다.
심리전 거는 거죠?
네.
자, two gate입니다.
야, 그러면서 two gate, 이 러시거리 먼 starting point가 확보가 되었는데도 two gate네요. 야, 하여튼 박용욱 선수는, 예,
김환중 선수는 assimilator지, 김환중 선수의 probe가 지금 two gate 상황에서 zealot 출발한 걸 모르고 있어요. 여기 머물러 있습니다.
예.
알겠죠. 예, assimilator가 이제 올라가니까, 어, two gate 상태고 지금 뭐 zealot이 출발했겠구나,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박용욱 선수 또 어떤 악마 같은 견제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지.
일단 zealot, 저기다 매너 pylon을 그대로 강행한 것은 그렇게 큰 효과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강행하는 것은 이 zealot 한 기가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예.
예.
들어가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흔들, 어, 흔들리는 차이점은 굉장히, 어, 크거든요.
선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매너 pylon 사실 그렇게 큰 이득을 못 보는 경우도 있는데 굳이 하는 이유는 무조건, 예, 반드시 저 zealot을 집어넣기 위해서다.
네.
어, zealot 들어왔는데 반응 안 합니다.
어,
김환중 선수!
일단 입구 쪽으로 추후에 들어올 수 있, 있을 만한 zealot들을 방지를 해놓고 지금 생산되어 있는 또 하나의 zealot을 가지고 저 zealot을 쫓아다닐 텐데 probe 한 개를 잡히겠네요.
어,
예, 미리 두드린 probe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자, zealot 세 개가 지금 달라붙었는데요. 지금 입구를 지금 그러면 지키고 있는 probe가 없다는 얘기, 아, zealot이 없다는 얘기입니까?
자, 뭔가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김환중 선수, 예.
김환중 선수가 pylon을 다섯 시 쪽에 건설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입구를 지키는 zealot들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입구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예, 김환중 선수가 약간 좀 허둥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요.
zealot 넷!
허둥 대고 있죠, 예.
Citadel of 아둔입니다.
Dark Templar 써서 경기를 좀 쉽게 이끌어 나가겠다는 생각인데, 글쎄요, 뭔가 모험적인, 예, 전략이라는 생각은 들긴 드네요.
아, pylon 저도 두드리고 있는데 김환중 선수!
어차피 지금 저렇게 두드리면 나와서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나 위쪽에서 좀 넓은 곳에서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자, 컨트롤 해주면서 교대로 지금 맞붙고 있습니다만, zealot zealot 셋!
아, 예, 예, 예. 아, 박용욱 선수가 여기서, 예, 여기서 이득을 보고 또 zealot들이 들어가게 되면은요, 예, 들어가게 되면은, 아, 이것도 힘들어집니다.
아, 예.
one gate 상태거든요.
예, zealot 들어와 있는 zealot은 셋입니다.
아, 파괴됐어요, 예.
pylon 하나!
그리고 나와 있는 zealot은 하나, 그리고 추가가 된다고 해도, 예, 뭐 dragoon 하나, zealot 하나죠.
하나입니다. 예. 야, 이거 김환중 선수 비상 걸렸는데요.
얼른 이거를 빨리, 예, 쫓아내야지만 지금 자신이 나가서 짓고 있는 전진 건물, 그러니까 숨긴 건물이 효과가 있는 겁니다.
상대방의, 예, zealot 에이치피 관리, 예, 관리가 아니죠.
예.
예, 체크, 이런 것들을 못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피 없는 zealot들을 순간적으로 강제 attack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했는데, 그게 안 됐죠.
네. 저,
자, zealot 셋.
아, 예, 박용욱 선수, 참, 예.
어, dragoon 또 둘러싸입니다. Dragoon. 예, 두 번째 dragoon 나옵니다.
두, dragoon 두 기와 한 개의 차이는 또 있기 때문에, 예, dragoon 두 기가 나오면은, zealot들은 도망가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런데 확실한 건 이렇게 지금 신나게 박용욱 선수가 몰아붙이긴 했습니다만 Dark Templar의 경기를 그르칠 수도 있기는 있습니다.
예, 예. 오.
그렇습니다. 지금 필요하다면은 지금 나가 있는 저 전진 건물 근처에다가 게이트웨이를 하나 소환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Templar Archive 완성됐고, 아직까지 forge가 없는 상태!
아, 예, 예, 쓰리 게이트.
박용욱 선수! 게이트웨이 올라갑니다, 예.
예, 이것은 뭐 유닛으로 끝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초반에 자신이 어쨌든 유닛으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안 무너지면은 Dark Templar가 나오면서 경기 주도할 수 있습니다. 김환중 선수.
자, 일단은 Dragoon들이 추가로 들어오는데 타이밍이 dark 나와서 뭐 하기까지 시간을 박용욱 선수가 주느냐가 문제죠.
아, 예. 그 전에, 그 전에, 아, pylon, 예, 나왔네요.
Dark Templar 하나 나왔으면 하나 달리고, 예, 바로 달리고.
나왔는데, 예, 네. 달리고, 포지
아, 예.
예, pylon으라도,
지어집니다.
하나는 바로 달려야죠.
pylon으로라도, 예.
하나는 달리고 후속 Dark Templar가 막아야 됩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데 지금 저 Dark Templar가 달리자니 지금 본진에 막을 유닛이 없, 없어서 순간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 Zealot이 나옵니다.
아, 왜, 예, Zealot이 나오는 건 이거 확실히 박용욱 선수에 비해서 김환중 선수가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예, 그런 장면이네요. 그런데 지금 Dark
그리고 박용,
예, 예, 예.
Templar가 이거 지키고 있으면 어차피 못 이깁니다.
그렇죠.
예.
자, 박용욱 선수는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한데, 아, cannon이 저 위치에 지어져 있고 또 그리고 러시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또 한참 동안 걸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cannon이 벌써 양쪽에 소환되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예, 필요하다면은 pylon으로 입구를 막았을 겁니다.
세월입니다.
자신이 타이밍상으로 안 될 것 같다면은.
자, cannon이 완성되기까지 기다리고 있는 박용욱 선수.
예.
위쪽 cannon 말고 밑에 게 지어지고 있어요.
이 cannon,
밑에 쪽이 빨라요.
예, 위쪽 cannon을 제거한다고 하더라도 아래쪽 cannon은 지금 완성 단계죠?
자, 그래서 그 사이에 최대한 데미지를 입혀야 되는 김환중 선수, 하지만 probe로 막고 있는 박용욱 선수. 자, 뒤쪽 빠지는 dark templar 한 개.
아, 워프 타이밍 잘 계산해서 위쪽으로 빠진 거 대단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Nexus가 지금, 아, 예, Observatory가, 예.
자, 아, 예, observatory 지금 한, 한 기가 만약에 더 들어와서 혹은 두 기나 세 기 정도가
예, 두 기가 때리면 이 Nexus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노란색 들어오고 있어요.
예.
예.
노란색 들어오고 있어요.
자, 두 기가 와서 얼른 충원이 돼서 nexus를 공격해준다면은 벌써 에이치피가 반 이상 달아도 달았을 텐데 말입니다.
자, 이거 모릅니다.
자, observer, observer, observer,
아슬아슬하게 깨질 수도 있거든요.
야,
observer. 나오느냐, 마느냐. Nexus, Nexus 공격합니다.
아, 이거
아, 아, 예, 예.
Observer, observer. 아, 예.
예, 아, 지금 Probe가, 예. 지금 Dark
자, 예,
nexus
Templar가 버벅거리게 하고
그죠?
깨지겠는데요?
있었죠?
Nexus, Nexus, observer, observer, Nexus, Nexus 혼자 observer 깨집니다.
nexus 깨지겠는데요? nexus 깨집니다. 깨집니다.
깨집니다. 자, 이거 이거 예.
야, 이거, 예, 이거는 이제 박용욱 선수가 공격을 선택할 수 없다는 생각, 예, 가정하에 말씀을 드린 거지만,
자, 자, 이거, 이거 잡히면 안 되죠, 김환중 선수는.
네, 이거 유지한 가운데 지금 probe 복구를 얼마만큼 잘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얼마만큼 있나요, probe가?
김환중 선수의 본진의 probe가 이 정도 지금 확보된 상태에서 Dark Templar를 아직 쓸 수 있는 여유가 세 개 정도 되거든요.
네.
다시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출발해서 다시 흔들어야죠. 캐논으로 방지하고,
예, 빠지던 Dark Templar를 우회해서 상대방의 본진으로 파고,
예,
아, 이거 probe 다 나온 거예요.
예, 자원, 자원 없다는 거거든요.
예, 한 번만 막으면 됩니다.
예.
한 번만 막으면 됩니다.
한 번만 막으면 박용욱 선수 이 경기, 아, 막히면 박용욱 선수 이 경기 그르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자, 예, 예, 예.
Probe 나오는 거 봤으면은 지금 이 Dark Templar 한 기라도 우회할 것이 아니라 따라오면서, 예, 이 뭐 probe들을 때리든가 아니면은 dragoon들을 때려주든가 해야겠죠.
오, 예. 옵저버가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옵저버 오는 순간에 캐논이, 캐논이, 캐논이 완성되기 시작합니다.
아, 캐논 완성돼서 결국 zealot들과 그 다음에 저 캐논으로 한 타이밍만 버티면은 더 이상 자원이 없는 박용욱 선수 패배할 수밖에 없거든요.
캐논. 자, 한 번입니다. 박용욱 선수에게 한 번의 기회.
뚫어야죠. 빨리 들어가야죠.
들어갑니다. 박용욱! 캐논이 옵저버
아, 캐논 완성!
이렇게 되면,
완성, 캐논 완성, observer, observer, observer!
Observer! Observer! 안 잡힙니다. 옵저버 안 잡혔어요.
자, 이렇게 되면 김환중 선수 probe도 나와야죠!
Observer, observer!
다 나와야죠.
다크 다 잡힌 거 아닌가요? 자,
자, 각, 예, 예, photon cannon 한 기가 더 완성이 됐습니다.
자, zealot이 나왔고요.
자, 예.
zealot이 나왔고요. 자, 캐논 깨졌고,
Dragoon 넷!
자, 이거.
어찌어찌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캐논이 다 깨졌나요? 위쪽에 캐논이 없나요?
자, 최대한 버티면서 캐논 하나 워프할 수 있으면 지금 뒤쪽에라도 워프 해놓고 병력들 기다려야죠. Probe! 지금 한 여섯 번 남겨놓고 다, 다 나와야죠.
와!
Probe 다 나와야죠.
자, 양 선수 모두 이제 올인입니다, 올인!
김환중 선수 연패 사슬을 끊고 바로 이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느냐 여부.
자, 그런데 아직 몰라요.
네네.
아직 모르는 게 사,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된, 아, dragoon 딱 나왔네요.
아, Dragoon 나왔어요.
예.
시간 끌리면은 김환중이 유리합니다.
아, 예.
김환중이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경기.
어, Dark Templar 잡혔고요.
아, 옵저버가 살아있었네요.
네네네, 다시 한 번, probe 함께!
자, Dragoon 다시! Dragoon 다시 에이치피 떨어져 있는 Dragoon.
에이치피 떨어져 dragoon, dragoon 이 대, 이 대, 둘, dragoon 둘, zealot 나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dragoon 잡히고 가는 길 막으, 세로 막으면서!
시간 끌리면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예.
김환중 선수가 유리합니다.
그런데, 예. probe가 지금 자꾸 나와서 활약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원 채취가 별로 안 됐거든요. 예.
그런데 김환중 선수 병력 추가가 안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예. 아까,
어,
자, 에이치피가 얼마 안 남은 자원이
이거, 예.
자원이 없나요?
없나요? 자원이 없나요?
김한, 김환중 선수 자원이 없는 건가요?
병력 Dark Templar가 둘만 딱 나와줘도, 예, 이건 게임은 끝나는 겁니다.
예, 저 한기, 그냥 Dragoon 한 기에 뭉치면 되니까요.
예, 하나씩 뭉쳐나가면 되는데,
Dragoon 하나, dragoon 하나, dragoon 하나, dragoon 하나, dragoon 하나!
싸워야죠! 싸워야죠! Dragoon! 아, 뒤쪽에 probe가 왜?
아,
Probe가 왜?
자신의 진로 방해를 했죠.
아, 이거 Dragoon
아, 이거!
야, 이번 경기 놓치면 김환중. 그 Dragoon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요.
Dragoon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Probe 둘, probe 하나!
십삼 kill Drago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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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용욱! 와, 참. Dragoon 셋, 두루 하나 컨트롤해서 결국엔, 예, 말도 안 되는 역전승을 만들어내네요, 박용욱 선수.
네, 박용욱 선수 승리를 나타내면서 십이 분 공삼 초 정말 목숨을 건 혈투 끝에 박용욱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야,
네. 굉장히 그, 뭐, 김환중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아쉬운 경기였고, 박용욱 선수 입장에서도, 아, 이렇게 피를 말리는 경기가 없었다, 최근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소수 유닛을 바탕으로 한, 예, 그런 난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아쉽겠네요. 이야, 야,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네요.
네.
이 김환중 선수의 표정을 보니, 에,
예, 김환중 선수는, 아, 내가 이걸 놓치냐. 예, 약간은 자책하는 듯한 그런 얼굴이고, 박용욱 선수는 힘든 일전이었다라는 느낌입니다.
네.
뭐, 간단하게, 김환중 선수의 Dark Templar는 기습은 성공을 했고, 그래서 한 번만 막으면 됐습니다.
한마디로 표현, 예.
깔끔하게.
네.
그래서 probe가 더, 그, 들이닥치는 그 모습을 본 순간 김환중 선수도 본진의 probe가 다 나왔어야 했어요. 그런데 나, probe 나오는 타이밍이 좀 늦었고, probe가 어느 정도 캐논을 깨는데 큰 역할을 해주면서 캐논이 어떻게 어떻게 하나씩 다 파괴가 됐죠.
예.
그 순간, 그 순간, 예, 박용욱 선수의 dragoon이 셋 남은 그 순간, 사실 추가 병력이 어떻게 또 막히면서, 어영부영 막히면서 경기는 김환중 선수가 승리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네.
그 빈집 털러 들어갔었던 Dark Templar가 우회하는 그 순간, 아, 승패는 결정 났구나 싶었는데 에이치피가 너무 낮은 상태라 몇 대 맞더니 잡히고, 후속 병력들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되지도 않은 dragoon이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나오자마자 각계격파, 각계격파.
예.
결국엔 dragoon 둘로 승리를 따내네요.
네.
박용욱 선수 진짜 대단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장면은 그 김환중 선수 마지막 나왔던 dragoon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뒤쪽으로 분명히 빠지고 약간 정비해서 probe랑 같이 싸워야 되는데 자신의 probe에 의해서 그 dragoon들이 못 움직이면서 결국 잡혀나가는 그런 모습, 예, 그런 것들이 참 아쉬웠는데 역시 뭐 박용욱 선수나 김환중 선수나, 예, 진땀 뺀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박용욱 선수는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휴.
네.
그 옵저버도 체력이 빨간색이었죠.
네,
네.
자, 박용욱 선수 연승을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삼 승 이 패, 김환중 선수 영 승 오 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잠시 후에 박정재 선수, 한웅렬 선수의 경기가 이어집니다.